언니 대신 혼례를 올렸습니다. 사람을 베었다는 망나니 사내에게 시집을 갔습니다. 그런데 신방 첫날 밤 그 사내가 낮게 속삭였습니다. 겁내지 마시오. 나는 그대를 다치게 하지 않을 것이오. 피로 얼룩진 소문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사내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신부가 바뀌었다는 것을. 그대라서 받아들였소. 사랑이 소문을 이기는 순간 두 사람 앞에 진짜 시련이 펼쳐집니다.
안녕하세요. 월야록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한 줄 남겨주세요.
옛날 옛적 조선 후기 영조 말년의 이야기입니다. 경기 남부 청연현이라는 고을에서는 한 사람의 평판 하나로 혼사가 정해지고 벼슬이 갈렸습니다. 사람을 직접 만나 알아보기도 전에 소문만으로 그 사람의 운명이 재단되는 잔혹한 세상이었지요. 저 집 딸은 얼굴이 곱다더라. 그 양반은 과거에 급제했다지. 저 사내는 사람을 베었다던데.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일생을 좌우했습니다. 청연현 사람들은 누군가의 진짜 모습보다 소문을 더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은 때로는 진실을 덮어버리고 때로는 무고한 이를 죄인으로 만들었지요. 이 이야기는 그런 시대, 소문보다 진실을 선택한 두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청연현 서쪽 끝자락에 기와 몇 장 남지 않은 양반집이 있었습니다. 그 집에는 윤설아라는 차녀가 살고 있었지요. 설아는 화려한 미모는 아니었으나 오래 바라보면 마음이 기우는 얼굴을 지녔습니다. 조용히 미소 짓는 입매와 깊은 눈동자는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었지요. 하지만 설아는 자신을 드러내는 법이 없었습니다. 집안에는 언니 윤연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연아는 설아보다 2살 위였고 마을에서 소문난 재원이었습니다. 시와 글씨에 능했으며 얼굴 또한 달빛처럼 맑았지요. 다만 태어날 때부터 몸이 약했습니다. 겨울이 오면 기침이 멎지 않았고 봄이 와도 쉽게 일어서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늘 연화의 방에 앉아 있었고 설아는 부엌과 마루를 오갔습니다. 설아야, 언니 약 다려라. 설아야, 빨래를 걷어라. 설아는 불평 한마디 없이 일을 했습니다. 정이 깊은 아이였기에 언니를 원망하지 않았지요. 다만 가끔 어머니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횟수를 세어보곤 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마음을 숨겼습니다. 어느 가을날 종가 친척이 찾아왔습니다. 손에는 붉은 보자기에 싼 혼서가 들려 있었지요. 연화에게 혼담이 왔네. 어머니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어느 댁이옵니까? 청연현 서도겸이라는 무관일세. 집안이 괜찮고 벼슬도 있다네. 설아는 부엌에서 그 말을 들었습니다. 언니에게 좋은 혼처가 생겼다는 사실에 마음이 편해졌지요. 그런데 친척이 떠난 뒤 마을 안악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서도겸? 그 망나니 말이오? 사람을 베었다던데. 피비린내 나는 사내라더군. 설아는 우물에서 물을 깃다가 그 말을 들었습니다. 손이 얼어붙었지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날 밤이었습니다. 설아가 방으로 들어서자 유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애기씨, 혼서를 보았소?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유모는 혼서를 건넸습니다. 설아가 펼쳐보니 단정한 필체로 이름과 생년월일이 적혀 있었습니다. 소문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글씨였지요. 그 순간 설아는 묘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설아는 밤마다 등불 아래서 바느질을 했습니다. 언니의 혼수를 준비하는 일이었지요. 하얀 명주에 작은 꽃을 수놓으며 설아는 언니의 행복을 빌었습니다. 하지만 옆방에서는 연화의 기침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콜록, 콜록. 기침이 멎을 때마다 어머니의 한숨이 들렸지요. 설아는 바늘을 멈추고 방문을 조용히 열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약을 다려올까요? 그래라. 어머니의 목소리는 지쳐 있었습니다. 설아는 부엌으로 가서 약을 다렸습니다. 약탕기에서 김이 피어오르는 동안 설아는 혼서를 다시 떠올렸습니다. 피비린내 나는 사내라고 했지. 그런데 그 글씨는 피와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하고 절제된 느낌이었지요. 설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소문은 소문일 뿐이야. 하지만 불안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마을에 더 흉흉한 소문이 돌았습니다. 서도겸이 군영에서 사람을 죽였다더군. 그것도 한 명이 아니라네. 그 집에 시집가면 과부 신세를 면치 못할 게야. 설아는 우물가에서 그 말을 듣고 물동이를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설아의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언니가 그런 사내에게 시집을 가다니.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어머니가 설아를 불렀습니다. 설아야. 예, 어머니.
혼담을 거절할 수가 없구나. 어머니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종가에서 주선한 혼사인데 거절하면 우리 집안은 완전히 끊기고 만다. 설아는 어머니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주름진 얼굴에는 두려움과 절망이 어려 있었지요. 연하는 몸이 약한데. 어머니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설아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언니의 얼굴이 자꾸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설아는 조용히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설아는 어머니 몰래 혼서를 꺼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붓을 들었지요. 혼서에 적힌 윤연아라는 이름을 조심스럽게 지우고 윤설아라고 고쳐 적었습니다. 먹물이 번지지 않도록 천천히 정성스럽게 썼습니다. 그리고 혼서를 다시 보자기에 싸서 제자리에 두었습니다. 설아는 자신이 한 일의 무게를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거짓이었고 속임수였습니다. 하지만 언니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도 했지요. 언니는 살아야 해. 설아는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마음속 깊은 곳에 처음으로 죄책감이 자리 잡았습니다. 혼례일이 정해졌습니다. 보름 뒤였습니다. 어머니는 연하가 혼례를 올릴 수 있을지 걱정했지만 설아는 조용히 준비를 했습니다. 혼수를 챙기고 예복을 꺼내고 머리를 빗었습니다. 유모만이 설아의 진심을 알아차렸습니다. 애기씨, 정녕 이러실 것이오? 언니를 지켜야 합니다. 설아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유모는 더 이상 말리지 않았습니다. 혼례일 밤 설아는 붉은 치마 저고리를 입고 신방에 앉아 있었습니다. 촛불이 흔들리고 밖에서는 축하 인사가 들렸지요. 하지만 설아의 마음은 평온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베었다는 사내. 그 사내가 곧 들어올 것이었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설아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발소리가 가까워졌고 누군가 설아 앞에 앉았습니다. 고개를 드시오. 낮고 차분한 목소리였습니다. 설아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서도겸의 얼굴을 보았지요. 험상궂은 인상이었습니다. 눈썹은 짙었고 턱에는 흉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소문과 달랐습니다. 조용하고 차분했으며 어딘가 슬퍼 보였지요. 도겸은 설아를 한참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술잔을 들었습니다. 합근례를 올리시오. 설아는 떨리는 손으로 술잔을 받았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술을 마셨습니다.
그것이 설아와 도겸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밤이 깊어졌습니다. 설아는 공포 속에서 첫날 밤을 견뎌야 했습니다. 하지만 도겸은 설아에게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방 한쪽에 자리를 잡고 앉았지요. 오늘은 피곤할 터이니 쉬시오. 설아는 놀라서 도겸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말씀하시오. 제가 부인으로서 예를 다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설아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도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예란 마음에서 우러나는 것이오. 억지로 할 필요 없소. 그 말에 설아는 조금 안심했습니다. 도겸은 촛불을 끄며 낮게 말했습니다. 겁내지 마시오. 나는 그대를 다치게 하지 않을 것이오. 그날 밤 설아는 처음으로 도겸이 짐승 같은 사내가 아님을 느꼈습니다. 새벽녘 설아가 잠에서 깨어보니 이불이 덮여 있었습니다. 도겸이 덮어준 것이었지요. 설아는 이불 끝을 만지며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혼례 후 사흘째 되는 날 설아는 부엌에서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도겸은 마루에 앉아 글을 읽고 있었지요. 설아는 밥상을 들고 다가갔습니다. 진지 드십시오. 고맙소. 도겸은 책을 덮고 밥상 앞에 앉았습니다. 설아는 맞은편에 앉아 조용히 밥을 먹었습니다. 그때 도겸이 입을 열었습니다. 소문을 들었을 것이오. 설아는 숟가락을 멈췄습니다. 예. 나에 대한 소문 말이오. 도겸의 목소리는 담담했습니다. 사람을 베었다는 소문. 설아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도겸은 설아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나는 사람을 베지 않았소. 그럼 누명이오. 내가 지켜야 할 사람을 대신해 뒤집어 쓴 것이오. 설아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럼 왜? 말해도 믿지 않을 것이오. 소문은 진실보다 강하니까. 도겸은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설아는 그 순간 도겸이 자신과 닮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소문에 가려진 진실. 그것은 설아 자신의 이야기이기도 했으니까요. 설아의 두려움이 호기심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날이 지날수록 설아와 도겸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침에 함께 밥을 먹고 저녁에는 마루에 나란히 앉아 달을 보았습니다. 많은 말을 나누지 않았지만 침묵이 편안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설아가 국을 끓이고 있을 때였습니다. 도겸이 부엌에 들어와 말없이 그릇을 건넸지요. 제가 할 일인데요. 함께하면 빠르지 않소? 설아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두 사람은 나란히 서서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설아가 국을 떠서 그릇에 담으려 할 때 도겸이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내가 들겠소. 손이 스쳤습니다. 설아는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지요. 밥상을 마주하고 앉았을 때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도겸은 먼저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설아도 그랬습니다. 그날 밤 설아는 잠들기 전에 생각했습니다. 마음이 깊어질수록 죄가 커진다. 자신이 언니를 대신해 이곳에 왔다는 사실. 그 거짓말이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보름이 지났습니다. 고을에는 다시 도겸에 대한 악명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서도겸이 군영에서 또 말썽을 부렸다더군. 저런 사내와 사는 부인이 불쌍해. 설아는 우물가에서 그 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화가 났습니다. 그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면서. 설아는 친정에 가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편지를 보내도 답장하지 않았지요. 도겸 곁에 있는 것이 더 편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비오는 밤이었습니다. 설아가 빨래를 걷다가 신이 젖었습니다. 방으로 들어오자 도겸이 물었습니다. 신이 젖었소? 조금. 도겸은 일어나 설아의 신을 벗겼습니다. 그리고 화롯불 옆에 가지런히 놓았지요. 감기 들겠소. 설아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이 사람은 소문과 전혀 다른 사람이야. 하지만 진실을 밝히면 모든 것이 끝날 것이었습니다. 설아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어느 날 설아는 도겸의 방을 정리하다가 낡은 공문을 발견했습니다. 펼쳐보니 역모 사건에 대한 기록이었습니다. 서도겸, 주군을 배신하고 역모에 가담한 죄로. 설아는 숨이 막혔습니다. 하지만 문서를 끝까지 읽자 진실이 보였습니다. 실제로는 주군을 보호하기 위해 자신이 역모의 누명을 뒤집어썼다. 설아는 공문을 꼭 쥐었습니다. 그래서 소문이 돌았구나. 그날 밤 도겸이 돌아왔을 때 설아는 공문을 건넸습니다. 이것을. 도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보았구려. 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말해서 무엇하겠소? 이미 끝난 일인데. 설아는 도겸의 손을 잡았습니다. 끝나지 않았어요. 당신은 아직 누명을 쓰고 있잖아요. 도겸은 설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설아는 처음으로 도겸의 등을 감싸 안았습니다. 제가 곁에 있겠어요. 도겸의 몸이 굳었다가 천천히 풀렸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처음으로 서로의 온기를 나눴습니다. 설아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도겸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것을. 이름을 버려도 좋아. 설아는 더 이상 언니 대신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나 자신으로 도겸 곁에 있고 싶었지요. 어느 날 아침 설아는 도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누명을 벗겨야 해요. 어찌? 증거를 찾을 거예요. 그리고 진실을 밝힐 거예요. 도겸은 설아를 바라보았습니다. 위험하오. 괜찮아요. 당신과 함께라면. 설아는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냈습니다. 도겸은 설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맙소. 두 사람은 처음으로 같은 방향을 보았습니다. 그날 밤 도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설아. 설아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나는 알고 있었소. 무엇을요? 그대가 윤연아가 아니라는 것을. 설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언제부터? 처음부터. 도겸은 설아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혼서의 글씨와 그대의 눈빛이 달랐소. 설아는 숨이 막혔습니다. 그럼 왜? 그대라서 받아들였소. 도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소문에 시달린 내가 혼인하는 이유는 하나요. 진심으로 날 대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 설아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대는 두려워하면서도 예를 다했소. 나를 사람으로 대했소. 도겸은 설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게 내가 그대를 선택한 이유요. 설아는 처음으로 선택받은 사랑을 느꼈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준 것입니다. 설아는 도겸을 끌어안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를 선택해 주셔서. 그날 밤 두 사람은 진짜 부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보름 뒤 수령이 도겸을 다시 죄인으로 몰아갔습니다. 서도겸, 네가 역모에 가담했다는 새로운 증언이 나왔다. 그것은 거짓입니다. 증인이 있다. 당장 관아로 오너라. 도겸은 잡혀갔습니다. 설아는 그 소식을 듣고 관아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문은 굳게 닫혀 있었지요. 서방님을 풀어주십시오. 물러가라. 설아는 밤새 관아 앞에서 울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유모가 찾아왔습니다. 애기씨, 도망치시오. 무슨 말씀이세요? 수령이 서도겸을 죽이려 합니다.
애기 씨도 위험해요. 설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도망칠 수 없어요. 왜요? 저는 그분의 부인이에요. 함께 있어야 해요. 설아는 결심했습니다. 도겸의 손을 놓지 않기로. 설아는 관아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수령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소녀가 고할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서도겸은 역모에 가담하지 않았습니다. 증거가 있느냐? 설아는 품에서 공문을 꺼냈습니다. 이것이 증거입니다. 서도겸은 주군을 보호하기 위해 누명을 쓴 것입니다. 수령은 공문을 빼앗아 읽었습니다. 하지만 코웃음을 쳤지요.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 그럼. 설아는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소녀가 또 하나 고할 것이 있습니다. 말하라. 소녀는 윤연아가 아닙니다. 관아가 술렁였습니다. 윤설아입니다. 언니를 대신해 혼인했습니다. 수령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무슨 소리냐? 소녀가 거짓 혼인을 했습니다. 그 죄를 물으셔도 좋습니다. 설아는 도겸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서도겸은 무죄입니다. 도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설아. 설아는 도겸의 손을 잡았습니다. 함께 있겠다고 했잖아요. 수령이 소리쳤습니다. 거짓 혼인이라니. 둘 다 죄인이로다. 그때였습니다. 관아 밖에서 누군가 들어왔습니다. 잠깐. 나이든 군관이었습니다. 나는 그때 그 사건을 목격했소. 무엇을? 서도겸이 주군을 지키기 위해 역모자들과 싸운 것을 보았소. 군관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는 충신이요. 역적이 아니요. 수령은 당황했습니다. 그럼. 증거도 있소. 군관은 낡은 편지를 꺼냈습니다. 이것은 주군이 남긴 편지요. 서도겸의 충성을 증명하는 글이요. 수령은 편지를 읽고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이것이 진짜라면. 진짜요. 군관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수령은 할 수 없이 도겸의 누명을 벗겼습니다. 서도겸, 너의 누명을 벗긴다. 도겸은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설아는 도겸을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관아를 나온 두 사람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수군거림은 이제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집에 돌아온 설아는 도겸에게 물었습니다.
이제 어찌 되는 걸까요? 모르오. 하지만 도겸은 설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대가 곁에 있으니 두렵지 않소. 설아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며칠 뒤 관아에서 사람이 왔습니다. 서도겸, 벼슬이 회복되었소. 도겸은 다시 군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비록 작은 벼슬이었지만 명예는 회복되었지요. 그리고 설아에게도 소식이 왔습니다. 어머니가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설아야, 용서해다오. 내가 한 일을 이제야 알았구나. 설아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도겸의 명예가 회복되자 마을 사람들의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서도겸이 충신이었다더군. 부인도 대단하다던데. 소문은 다시 한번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설아와 도겸은 소문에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서로였으니까요. 어느 날 저녁 두 사람은 마루에 앉아 달을 보았습니다. 설아. 네. 그대는 더 이상 대신이 아니오. 도겸은 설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나의 진짜 부인이오. 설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알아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숨기지 않는 눈길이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다시 합근례를 올렸습니다. 이번에는 숨김없이 진심으로, 이번엔 내 이름으로 당신 곁에 있겠습니다. 설아는 술잔을 들며 말했습니다. 도겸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대가 누구든 나는 그대를 사랑하오. 두 사람은 달빛 아래에서 술잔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손을 맞잡았지요. 세상은 소문으로 가득했지만 진실은 언제나 빛을 발했습니다. 설아와 도겸은 서로를 믿었고 그 믿음이 모든 것을 이겼습니다. 사랑은 소문을 이기는 것. 그것이 이 이야기가 전하는 교훈이었습니다. 설아와 도겸은 그 후로도 조용하지만 단단한 부부의 삶을 살았습니다. 소문에 흔들리지 않고 서로만을 바라보며 살았지요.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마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습니다. 진실을 선택한 두 사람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로 말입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소문은 바람과 같아서 금방 사라지지만 진실은 바위와 같아서 영원히 남는다. 설아와 도겸이 증명한 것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